당신은 온몸이 경직돼 있던데 거기도 경직돼 있나요? 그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laughs> 아니 그 경직 안 되어 있으면 어쩌려고? 어? 아니 그래, 경직 안 되어 있다는 건 둘째치고 경직 되어 있으면 어쩔래? 그걸로 뭘 하려고? 어? 경직 되어 있으면 그걸로 뭐 하려고? 나만 지금 이상한 생각하는 거 아니지? 너희도 이상한 생각하고 있지? 비켜 이 개새끼야. 아니 왜 안 비켜? 어이가 없네. 밀리샤는 또 이런 맛이죠. 좀비들 날리는. 아니 도대체 강시 좀비에 고추가 경직돼 있는 게 다른 좀비가 왜 좋아하냐 그거를 난 이해할 수가 없네. 강시 좀비, 그래, 강시는 원래 온몸이 경직되어 있어. 근데 강시 좀비의 고추가 이제 경직돼 있는 게 왜 다른 여자 좀비들이 좋아할 만한 일이냐고요. 어? 나는 이 지금 이 엉덩이만 봐도 즐거운걸. 아니 아닙니다. 앞에 보던 거 보세요. 네. 뭐가 부끄러워. 어 뭐야? 이 새끼 뭐야? 아, 이 새끼 잡아! <laughs> 오, 이 새끼 뭐야 저거. 야, 이거 한 번에 사방에서 덮쳐야 돼. 한 명씩 가면은 못 들어. <laughs> 아니 이거 한 방에 덮쳐야 된다고 얘들아. 한 방에 덮쳐야 돼. 하나씩 가면 못 들어. <laughs> 아니 여러 명이 한 번에 가야 된다 이거. 그렇지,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어? 가보자 가보자. 뻥요. 그치 그치 그치. 좋다 좋다. 조민영이랑 떡각. 조민영이 남자일까 여자일까? <laughs> 진짜 똑같이 생겼네. <laughs> 와 어떡해, 끌려간다. 어 이거 위험해. 아니 개새끼야 비켜, 뭐해. 그렇지, 꼴 좋다. 길막하더니. 어 이거 좀 위험해.
오씨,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저 미친놈. 슝. 가버렸. 아, 잠깐만요. 이러지 마세요. 아, 당기지 마세요. <laughs> 아잉, 나를 거부하지 마잉. 아? 나를 거부하지 마잉. 아, 이 개새끼들 샷건 들고 있는 거 봐, 진짜. 가버려. 오, 더블 킬. 간다, 간다, 간다. 우! <laughs> 야, 뭐해? 양쪽에서 밀치고 있네. 아우, 이씨. 아, 개웃기네, 게임. 우! 아니, 양쪽에서 똑같이 밀치니까 잡을 수가 없어. 와! 기분 좋다고요? 이제는 논두렁에서 시계 얻으시는 건가요? 완전 미친놈 아니야 이거. 완전 미친놈 아니에요 이거. <laughs> 아잉. 가버렸? <laughs> 아잉 아잉 쏘지 마잉. <laughs> 얘들아, 걔네 에임을 흔들어. 내가 돌진하겠다. 나를 뚫어봐 이 자식들아. 어? 근데 시간이 다 됨. 아, 아이씨, 시간이 다 됐음. 좀비가 있네요. 모르겠고 나는 여기로 갈 거야.
콩.
야야야, 민영아, 민영아 올라가야 돼. 어우, 이 길막중 새끼들 진짜 지긋지긋하네 진짜로. 길막 좀 그만해. 이거 조금 위험한 자리 아닌가요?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우리 무적이야. 여기서 이제 우리 무리만 안 하면 무적이거든 우리? 아, 이 새끼 채팅시키네. 떨어뜨리려고. 이변상. 응고익은 뭐야? 응고익이 무슨 뜻이야? 응기익이야? 응응익! 오! 오, 씨발!
공, 공, 공.
어이, 어떻게 총알이 다 빗나가냐? <laughs> 그렇지, 그렇지. 여기 잘 막아봐, 얘들아. 가버리렴? <laughs> 오, 씨발! <laughs> 애들 다 점프로 피하는 거 봐. 존나 웃기네. 오, 야야야야야, 여기 위험해. 가버리렴? <laughs> 오지마. 어, 안돼! 안돼! 콩. <laughs> 아이, 씨발, 숨 넘어가겠다. <laughs> 아, 밀리시 한 번 더 할까? 와, 안돼, 씨발! 됐다. 도망가, 도망가! 아, 이 개새끼 왜 이렇게 빨라? 방심하지 마, 이 녀석아. <laughs> 더블 바렐도 괜찮아 보이긴 하네. 더블 바렐이 넉백이 더 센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10, 9, 8, 7, 6, 5,
아, militia 재밌네.
2,
야, 비켜! <laughs> 슝! <laughs> 아! 아, 얘들아! 오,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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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그래, 그래, 고맙다. <laughs> 시간이 방심을 하고 있을 때. 이런 개새끼를 만나, 진짜. 이걸 어떻게 피해요?
8, 7, 6, 5,
씨발, 떨어질 뻔했다.
2,
아니, 이 새끼들 길막하는 거 보소? 오, 그렇지. 야, 조심해. 할카스 좀비다. 빨리면 다 죽어잉? <laughs> 야, 이쪽으로 밀지 마. 그렇지. <laughs> <laughs> 어, 씨발. 무빙 좋네. 무빙 개 잘하는데? 뭐하세요?
<laughs> 어, 아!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laughs> 아씨, 진짜 저주받았어, 씨. 일로와, 깊게 부리지 말고 이년아.
공,
아이, 아,
공,
잡어. 아니 뭐해, 병신이야. 아니 잡아야지 뭐해. 이렇게 나처럼. 어?
공,
가버렸? 어우, 맛있다.
공,
야, 이거 진짜 내가 캐리했다. 두 명 죽였다, 두 명. 어디 숨었니? <clears throat> 어? 이 녀석 바보 아니야. 뒤를 봐야지. 포기해라. 어? 아니 저 새끼 잡아.
공,
아니 안돼. 아니 애들 다 떨어져. 따라가다가. <laughs> 이 좀비 멍청한 년은 뒤졌는데 웃고 있냐.
공,
<laughs> 왜 뭔 일 있나요? 어, 이거 어떡하냐 저거. 어, 올라갔어. 뭐야? 아니 왜 떨어짐? 아니 X가 이거 진짜 이걸 길막 가려고 하냐? 네가 사람이냐 이놈아? 뭐 이거 뭐가 좋은 거야? 위로 올라가면. 뭐야 방금 뭐가 떨어진 거야? <laughs> 뭐 모두 자 낮추라고? 뭔 개소리야 저게? 방금 모두 자를 낮추세요 막 이러지 않았어요? 여기 막으면 우리가 이기는 거 아니야? 조심 조심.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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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야 돼. 어이 개새끼인가 진짜. 계속 길막하네. 야, 아, 미안합니다. 아니 와 진짜 저 새끼는 나를 어떻게든 죽이려고 하네 진짜. <laughs> 인정 인정 오케이. 와 진짜 어떻게든 죽이려고 하네.
8, 7, 6, 5, 4,
메롱. 알겠다 메롱. <laughs>
1.
뭐야 아무도 좀비 없는데 여기?
공,
어? 그렇지, 유탄 쏴제끼는 거 좋습니다 라고 하려고 했는데 이건 뭐니?
잠깐만요. 야, 이 개새끼야! 씨발 살려줘! 오! 씨발띠? 어이! 어이! 아, 나 지금 숨을 제대로 못 쉬겠어요. <clears throat> 아니, 이런 10대를 봤나? <laughs> 어이가 없네. 야, 죽을 거면 니 혼자 죽어. 일로 와, 이년아. <laughs> 어딜 사람을 찌르고 도망갈라 그래. 아이, 추잡하게 하지 말자, 수빈아. 내가 초등학교 1학년 때 좋아하던 여자애 이름 닮았어. 아, 이름 같아. 그 녀석은 임수빈이라는 여자애였는데 뭐니 이거. 야, 이 개새.
공.
넌 포경됐다. <laughs> 무게를 버려라. <laughs> 개웃기네.